그래서 우리 오늘 축가 알바하러 왔잖아.
이렇게라도 열심히 살아야지.
그래, 그래.
내가 원래 안 떨릴 줄 알았거든?
응. 어.
근데 이게 책임감이라는 게 참 되게 떨린다.
응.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입장해 주셔서요.
가사만 안 틀리면 돼.
그래, 그래, 그래.
자리 착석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가사를 확인한다.
잠시 후에, 잠시 후에 결혼식 시작됩니다. 아, 밖에 계신 내빈 여러분들 입장해 주셔서요. 자리 착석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가의 곡은 아이유님의 마음을 드려, 드려요 라는 곡이라고 하네요. 내빈 여러분들 따뜻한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귀중한 날에 두 분을 축하해 줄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너무 멋지고 아름다우세요. 어, 지혜롭게 잘 살아가길 바라겠습니다. 축하드려요. 마지막 인사에 수많은 내 마음 고이 담아 그대에게로 건네면 내 마음 조금 알까요? 추억만 남지 않게 너와. 축하드려요.
축가 끝났는데 어땠어? 만족스러워? 왜, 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마음에 안 들어.
그래, 나 잘했는데 뭐가 마음에 안 들었어?
일단은 내가 너무 배가 고팠어. 그래서 그 마음을, 내 그 감정을 백 퍼센트 전달하지 못했어.
아, 이게 탄수화물에서 마음을 드려야 되는데 탄수화물이 없었다?
어, 그만큼 못했어.
음.
응.
내가 보기엔 그 관객들석에 내가 숨어 있었잖아.
응. 응.
반응이 나쁘지 않았어.
아, 그래.
어, 반응이 괜찮았어.
난 또 너무 떨려가지고 이게 책임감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갑자기 떨리기 시작하더니 막 손발이 저려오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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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래서 마이크를 쥐는데 이렇게 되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너가 떨렸네. 더 진심이 전해졌을 것 같아. 우리가 그 얘기를 못했잖아.
뭐?
보통 그 내가 축가 알바하러 가면은 밥까지 먹고 오더라고.
응.
<laughs>
근데 이게 우리가 너무 초보 알바잖아.
음, 음. 맞아, 맞아. <laughs> 우리 오늘 첫 번째야.
어. 그러니까 나는 전에 좀 해봤거든?
어, 어, 그래?
알바를 좀 해봤는데, 축가 알바 해봤는데, 이번은 이제 너랑 같이 한 건 처음이긴 한데, 너무 오랜만이다 보니까, 이거를 저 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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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권 이렇게 얘기하기가 좀 그런 거지.
어, 어, 어. 응, 응. 어, 어. 맞아, 맞아. 나도, 나도 좀 그래.
그래, 그래서 우리끼리 그냥 나가서 햄버거나 먹자.
응. 그래, 나 햄버거 좋아해.
나 불고기 버거.
어, <laughs> 여기 맥도날드 있을 거야.
나 맥날 싫어.
맥날 싫어?
나 버거킹.
오케이, 우선 오늘은 너가, 너가 돈 벌었으니까 너가 먹고 싶은 걸로 먹어.
도저히 예솔이가 배고파서 안 되겠다고 휴게소라도 간다고 합니다.
우리 진짜 너무 배고프잖아.
어.
차차차차차. 아, 가래 가래.
차차차차차차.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 그거 알아, 이나나?
뭐.
우리 휴게소 진짜 오랜만이다.
<laughs> 맞아. 우리 요즘 놀러 잘 안 가가지고.
그러니까 올 그게 없잖아.
그러니까. 그럼 우선 들어가서 한번 골라보자.
어, 나는 일단 먹고 싶은 게 꼬마김밥도 먹고 싶고, 그 다음에 약간 국물류도 먹고 싶어.
음. 어, 어, 알았어.
국물류도 먹고 싶고, 그 다음에 꼬치, 꼬치류도 무조건 먹어줘야 돼.
그래, 그래. 예솔아, 근데 그 축하 알바 부른 거 다 쓸 거야?
아니, 이- 난 정했다. 난 이거.
아, 그거 먹고 싶어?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너무 늦었나 봐. 그래서? 그럼 그거에다가 너가 먹고 싶은 거 하나 더 시켜.
너는? 나?
어.
먹고 싶은 거?
음, 그거 같이 먹을게, 내가. 그래.
Let's go해?
어, 눌렀다.
아, 놀랐다.
음. 오늘은, 그래.
자, 제가 돈을 벌었으니
너가 축구 알바 뛰었으니까
아이씨리더기의 카드를 삽입해주세요.
우리 거액을 썼어요.
flex 했어, flex.
거액을. Flex 했어요. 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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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 배고파.
좀만 기다려.
긴장해가지고 몸, 온몸에 힘이 다 풀렸어.
어. <laughs> 그러니까 오징어 같다, 야.
긴장해가지고. 이거 완전 극한 직업이네.
극한 직업이야? 아이, 다음에는 근데 점심 그 알바하고 저녁 알바까지 두 탕을 잡자.
너는 그냥 운전기사야?
난 그냥 운전기사. 근데 솔직히 우린 반띵 해야 되는 거 알지? <laughs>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여기서도 떡볶이를 먹는 사람이 있을까요? 요요요요요요요요요.
우린 떡볶이 진짜 안 먹긴 해.
어, 근데 박미선님이 닭강, 닭강정 내셨나봐.
어. 여기 계셔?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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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다시 이 번, 이 다시 이 번, 이 다시 이 번.
다, 다 나온 거 아니야?
아, 그래? 같은 곳이야?
갔다가 볼게.
배고파요, 요요요, 배고파요, 요요요. 너무 아름다우셔서 제가 사진도 찍어드렸어요. 오! 오!
먼저 먹고 있어봐, 이거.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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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네. 이게 뭐야? 열어봐봐.
뭐야?
거기, 아, 거기다가 밥을 덜어 먹으라는 건가 보다. 근데 그게 없네. 숭늉?
그냥 물 부어서 먹으라는 건가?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다 먹었어요. 아주 만족스러워 보이는 얼굴이야.
급한 불은 껐다.
급한 불 끈 거 맞아? 굉장히 많이 껐는데?
아니, 난 더 먹을 거야.
더 먹을 거야?
짜잔. 근데 여기에 띠부실이 들어가 있어.
아,
너무 기대돼. 근데 나는 이 둘 중에 얘가 나왔으면 좋겠거든?
아, 둘 중에.
어, 난 얘가 나왔으면 좋겠어.
아이고, 초록색이 나오길 기도해야겠네.
어, 한 집 뜯어볼까?
그래, 뜯어봐, 뜯어봐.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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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아, 초록색 나왔어?
대박. 대박이야, 진짜 대박이야. 따라라.
오, 아이스크림 버려 이제.
알았어.
<laughs>
이게 내 모습이랑 영락없이 똑같아. 헤, 핸드폰하고 누워있는 거.
그래. 비, 비슷한 거 같다. 너 내가 자는 거 다 찍었다?
와! 미쳤, 미쳤나봐.
차에서 자는 거 다 찍었어. 이중턱 살벌하게 나왔어.
그거 올리기만 해.
<laughs>
우리가 갈 곳은 사 층입니다.
사 층에
살롱의뜰.
신파람 이십사 시 아니고요, 살롱에 드립니다.
살롱의뜰.
다리 끌리지 않을까?
알아서 잘 입어요.
다, 다리 안 끌리네.
안 끌러. 아, 미쳤나봐.
나 이거, 나 이거 영화에서 본 거 같아. 아니 진짜 손 한 번만 내려줘. 진짜 제발 한 번만. 영화에서, 영화에서 봤어.
오.
소림 축구.
아, 진짜.
두 시간이라고?
응.
난 신경 쓰지 마.
너 졸려?
편, 편하게, 편하게.
괜찮은 거 맞아?
어, 괜찮아, 편하게. 소림축구씨, 소림축구씨,
뭐라고요?
태극권 한 번만 해줘요. 태극권.
어?
태극권.
우리 구백 일 이틀 남았어.
<laughs> 어, 그래. 와우.
얼마 안 남았어.
그러게. 구백 일 때 뭐 하고 싶어? 그냥 집에 있자.
집에서 맥주 한 잔.
그래. 맥주 아홉 개, 아홉 개 먹자. 구백 일이니까. 장장 두 시간이 끝났어.
아,
뭐 생겼네 여기 위에.
여러분, 저 뭐 달라진 거 없나요?
삼지창 생겼네.
앞머리 잘랐어. 내가 한 삼 년 만이야.
아, 그래?
앞머리 자른 지.
음, 근데 왜 갑자기 잘랐어?
얼굴 작아 보이려고.
<laughs>
새끼야. 어색해.
어색해? 나도 어색한데?
<laughs> 어때, 근데?
음, 우선, 우선 좀 경과를 지켜봐야 될 것 같아.
나도 경과를 지켜봐야 돼.
어, 지금
어, 너무 어색해.
경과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 난 여기도 약간, 여기가 비어있는 것도 좀 웃긴 것 같아.
아, 이거는 조금 비워둔 이유가 나중에 머리 깔 때, 이렇게 깔 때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 되게 하려고 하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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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짜란. 머리를 마치고 도저히 배고픔을 이기지 못한 우리는
햄버거를 또 먹지.
햄버거를 또 먹습니다. 그래서 상하이 버거 드라이브 뚜로 했고요. 맛있어?
요즘 내가 이 햄버거에 빠져있잖아.
맛있어서?
안 질려서.
아, 질릴만도 한데 안 질리네.
응. 옛날 내가 그 고삼 끝나고 한창 게임 좋아할 때 애들이랑 맨날 밤새 피씨방을 하고 그 아침에 먹었던 그 햄버거거든, 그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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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완전 옛날이네.
어, 그때의 맛을 난 아직도 잊지 못해.
음.
나 아직 그때보다 맛있었던 적이 없어.
아, 그치만 질리지 않는다.
아, 질리지 않지.
나는 안 찍는 거지? 어, 그러면 나 모자 쓰고 선글라스 껴야 돼.
찍는데요.
아니야, 다 봤다. 너는 이걸 여기서 그냥 고정을 해야 돼. 여기, 여기야, 여기인데.
미나나 뭐해?
오빠 전기 만지잖아.
전기 올라.
피카츄야.
응.
조명 이제 테이블 위에 이렇게 쏠라고.
아, 이렇게?
사람들이 술잔이 너무 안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혹시 그거 때문에 안 오나 싶어서
음. 그럴 리가야.
그래서 한번 해보려는 건데 모르겠네.
음. 그걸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안에 피복을 벗겨가지고 딱 한 다음에 얘를
어. 그걸 빼?
탁 하면 이렇게 피카츄가 나와.
여기는 엄마 담당.
보면 간식 창고 이렇게. 지금 정리가 얼추 되기는 했는데 너무나도 힘이 듭니다. 너무 힘들어요. 지금 몇 시지? 지금 시간이 이제 열 시 됐어요. 열 시. 한 지금 두 시간 동안 쉬지 않고 지금 전구 갈고 안에 창고 청소하고. 아, 발 아파. 카메라도 무거워. 근데 아직 전구가 끝나질 않아가지고 아마 저희는 한 열두 시 돼야 집에 가지 않을까 싶어요. 아이, 팔 아파. 정말 힘들긴 한데 <laughs> 그래도 오늘 좀 뜻깊은 날이야.
아, 그치. 언젠간 했어야 되는 거야.
맞아.
그리고 원래 사실 오늘 계획에서 바닥 청소까지 하는 게 있었는데 그것까지 하면 저희가 두 시에 들어갈 거 아니에요.
맞아. 새벽 두 시.
어, 그래서 바닥 청소는 다음 주 일요일에 다시 해야 돼.
음.
그래서 결국에는 다음 일주일도 여기 감옥에 갇혀 있어야 돼.
저희가 일요일마다 쉬는데 저희의 휴일은 대부분 요렇게 돌아가요. 뭔가를 좀 빈 곳을 채우거나, 왜냐면 평일에는 시간이 없으니까. 그리고 근데 이제 축가 알바 같은 경우는 이제 기회가 있으면 틈틈이 할 생각이고.
또 몰라, 또 축사 필요하신 분 있으면 구인 공고 한번 해.
아이, 그 정도 아닙니다.
아, 알바 구인 공고.
<laughs> 그 정도 아닙니다.
내 마음을 드릴 전문 배우.
<laughs>
<laughs> 드디어 끝났어.
완성.
지금 시각 열두 시 반이야.
아, 너무 힘들어요.
와, 우리 오늘 거의 한 시 마감하고 가는 꼴이야. 안에 싹 보여드리면 이렇게 핀 조명으로 바꿨어요. 그래서 이뻐요. 원래는 이 조명인데,
원래 이 조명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거를 빼고 이 핀 조명을 달았지.
저
그래서 우리가 짠 할 때 안에 그 소주가 잘 보이는 거지.
그 그치 그치.
음, 그리고 음식도 잘 보이고.
음.
그래서 잘 바꾼 것 같고 생각보다 무드가 조금 어울려가지고.
음. 어, 나도 어울려. 지금 느낌이 이렇게 딱, 딱 봤을 때 카메라 보여 잘 보이진 않는데 괜찮은 것 같아.
어. 어, 어. 어. 그래?
<laughs> 음, 음.
일단 요렇게 해보고 점차 방향을 찾아가는 걸로.
그치. 손님들한테 귀를 기울이는 우리 도령댁 사장들이에요.
어.
오늘 마무리하러 가자.
아, 졸려.
오늘 마무리 하나 남았잖아.
배고파.
그래, 배고파? 오늘은 먹고 싶은 거에다가 우리 맥주 좀 때리자. <laughs>
대박.
호예!
하.
밤이라서 너무 소리 지르면 안 돼.
아니, 소리 지를 힘이 없어.
힘이 없어?
힘이 없어.
우선은 우선은 우선 건배부터 해야 돼.
일단 우리 축배 들어야지.
Cheers.
오늘 고생 많았어.
아, YouTube. YouTube. 와, 도란맨.
맛있맨.
진짜 나는 요즘 공복의 맥주의 그 맛을 느끼는 것 같아.
음.
공복 맥주에.
너가?
어.
별일 다 했다, 야.
별일 다 있다?
응.
별일이 다 있다? 저희는 오늘 꼼장어를 시켰거든요. 그리고 저희는 꼼장어랑 맥주 이런 걸 먹을 때 항상 이 컴퓨터로 무언가를 봐요.
<laughs>
어, 수요일엔 나는 솔로, 금요일에는 그 돌싱글즈, 그 토요일 일요일에는 히어로는 아닙니다.
아니, 마.
아닙니다만. 아, 네, 네. 히어로는 아닙니다만.
근데 사실 식탁이 없긴 해요.
식탁이 없어서 맞아요.
빨리 먹자!
그럼 저희는 편하게 먹어볼게요.